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궁금했습니다. 디렉터님, 금강선 제련법이라고 아시죠? <laughs> 아니, 왜냐면 저는 디렉터님도 강화하실 때 본인 얼굴을 문지르시는지, 디렉터님도 그렇게 하시나요?
아, <laughs> 그냥 한번 해봤어요. 한번 딱 한 번.
아, 진짜 한번 해보셨어요?
예, 딱 한 번 해봤고요.
예.
뭔가 해서 이제 그냥 그것도 민간 신앙이잖아요. <laughs> 근데
그러면 본인이 본인 얼굴을 화면에다 대고 이렇게 문지르셨단 얘기예요? <laughs>
父ちゃん、オラがわかる？
당연히 아니죠. 뭐 프로그램으로 그 계산이 돌아가는 건데 뭐 확률이 달라지겠어요.